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루 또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명분의 종교화를 조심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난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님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도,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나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그 또 금자, 금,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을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 소리 지르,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못 지르니 이스라엘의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거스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명분의 종교화를 조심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서로 싸우는 전쟁의 스토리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어, 여로보암이 왕이었고 남유다는 르호보암의 왕 아들 아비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 두 나라가 싸우는 과정 속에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야 왕은 북이스라엘 백성들과 지금 싸우게 되는 이 장면에 전쟁의 당위성과 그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핵심은 오 절 육 절입니다. 오 절 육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여기서 여러분 언급하는 것이 소금 언약입니다. 변하지 않는 언약을 의미하지요. 고대 근동사회에서 소금은 부패를 막고 보존하는 성질이 있어서 영속성과 변함없음을 상징했습니다. 따라서 이 소금 언약이라는 이 말은 영원히 깨지지 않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약속을 뜻합니다. 여러분, 이 언약은 또한 다윗 언약과 연결되어지죠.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렇게 약속하셨죠. 그래서 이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야는 이 다윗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께서 변치 않는 약속으로 다윗의 후손에게 왕위를 주셨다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 단어의 의미가 뭘까요? 아비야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죠. 이 여로보암의 반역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을 거스르는 일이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소금 언약을 들이밀면서 남유다 다윗의 자손을 통한 이 왕위가 더 정통성이 있고 이것이 하나님 약속 위에 세워진 것이고 너희의 행위는 그것을 반역한 것이고 단순한 쿠데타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반하는 그런 행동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소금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이 부패하거나 변하지 않고 영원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아비야는 이 언약을, 언약을 근거로 해서 지금 남유다 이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한 가지 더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보십시오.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우상숭배하는 너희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대적하는 것이 맞느냐? 옳지 않다. 이 전쟁에 대해서 싸우고자 하는 명분은 너희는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전쟁에 있어서 이 두 명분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핵심적인 관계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분의 선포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에서 유다는 북이스라엘의 복병으로 인하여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였지만 하나님이 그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이 이 전쟁을 어떻게 이끄십니까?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을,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고 있는 이 남유다의 전쟁을 이기게 하시고 전쟁의 승패를 역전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핵심적인 신앙의 원리로부터 출발되어진 전쟁이었습니다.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전쟁, 십자가 전쟁이죠. 십자군 전쟁은 역사적으로 명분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었지만 실제로는 정치적, 경제적 이해관계, 인간의 욕망이 깊게 얽힌 전쟁이었습니다. 성경적 관점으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오해한 대표적인 사건으로 설명할 수 있지요. 여러분, 이 명분의 문제는요, 겉으로는 거룩하지만 실제로는 인간의 욕망이 곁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이 십자군 전쟁을 통하여 예루살렘 탈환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전쟁이라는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은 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그들은 몰랐던 것이죠. 성경이 금하고 금하는 잘못된 명분의 종교화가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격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으니. 십자군 전쟁은 하나님의 이름을 명분으로 삼았지만 실제 마음과 동기는 하나님의 마음과 멀리 떨어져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아비야가 얘기했던 이 명분은 틀린 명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지요. 그러나 이 명분을 자칫 잘못해서 나의 개인적인 욕심과 나의 실리가 추가되는 순간 여러분, 명분의 종교화, 명분의 신앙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명분의 종교화라는 이 말은요, 무늬만 종교라는 겁니다. 그 안에 신앙이 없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님의 이름을 명분을 내세웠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 아비야가 선포한 이 메시지를 보면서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과 의미와 방향을 주는 이 성경을 우리는 이 울타리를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명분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이를 위하여 조심해야 될 것은 그 목적과 의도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것인지 자기의 의와 자기의 유익을 위한 것인지 철저하게 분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내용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무늬만 있는 신앙생활, 형식만 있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 또 한 주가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되게 하시고 주님의 함께 하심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분과 형식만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진심이 있는 우리의 신앙과 믿음과 예배와 기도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이 학년 아이들 에이치에이치씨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라오스의 백부장님, 제니 선생님, 또 베트남의 방아치아 선교사님 함께 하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셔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